그리고 선두와 두 타차 위치에 있는 김재희. 어, good shot.
오, 예, 어려운 오 번 홀에서 세컨 샷 이렇게 가까이 붙이네요.
네. 어.
전혀 그린이 안 보이는 상황인데요.
네. 김, 김재희. 네, 나이스 버디. 김재희 선수가 선두 그룹과 한타 차. 오늘 버디 두 개째 기록하고 있습니다. 한진선 선수도 공동 선두로 올라설 수 있는 기회를 만들었습니다.
오, 네. 자, 오늘 그 돌아가는 상황으로 봐서는 지금 같은 버디 펫 놓치면 안 돼요.
음, 한진선도 선두 그룹이 될 수 있는 기회. 놓치지 않네요.
네.
와, <laughs> 다섯 명으로 선두는 늘어납니다.